비디알 킴입니다. 네, 슬픈 소식이 있어서 네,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전주 케이씨씨가 아닌 부산 네, 케이씨씨로 이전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제가 카메라를 일찍 켰어야 되는데 다른 일이 있기 때문에 바쁘다는 핑계로 이제 켜게 됐습니다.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 이제 케이씨씨 입장에서는 얘기를 들어보면 그래도 기다리려고 했어. 근데 빈정이 상한 게 전주 실내체육관에서 전북대 이제 소 전북대가 가지고 있는 그 시설물이었나 봐요. 일 년 안에 방 빼! 예, 너 내년까지만 쓰고 방 빼! 이래버린 겁니다. 그럼 어쩌죠? 기다릴 수가 있나요? 예, 기다릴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전주시 항의를 했더니 왜 체육관 안 지어주냐? 어, 왜 체육관을 지어줘야지 왜 안 지어주냐? 항의를 했더니 너네 지어질 동안 군산 가서 어, 군산 월명체육관 가서 조금만 하고 있어. 한 이, 삼 년만 하고 있어. 체육관 금방 지어줄 테니까. 근데 이게 계속 뭐 느끼잖아요. 지어준다, 해준다, 뭐 해준다, 뭐 해준다 해놓고 계속 미루면 어떠죠? 기분이 퍽 상하죠. 네, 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가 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다가 전북현대, 원래 전북현대 경기장 그쪽 라인에 체육관을 지어주기로 했는데 제이 군 야구장을 짓는다는 소문을 또 듣게 됩니다. 지금 전주에서 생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 이 군 야구단 운영을 한 다음에 뭐 확실진 않지만 이제 부영, 부영이라는 기업, 아파트 짓는 기업 알지 않습니까? 그 기업으로 십일 구단을 유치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농구장보다, 농구장 얘기보다 야구장을 더 먼저 얘기를 꺼내는 겁니다. 그럼 어떻죠? 더 서운합니다. 더 서운하니까 다른 데 가자. 원래부터 하고 있었는데 그게 확실해진 거예요. 그래서 어디를 갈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예, 물론 수도권을 가고 싶겠죠. 왜냐면 지금 인구 삼천만 명이 수도권에 삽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수도권에 가고 싶은데 부산에서 적극적인 구애를 해서 이제 라는 여자 농구단이 있는데 그 농구단이랑 체육관을 같이 쓰는 조건으로 해가지고 계약을 또 맺었고, 또 보이지 않는 지원들이 많을 거라고 좀 봅니다. 저는 솔직히 아쉽지만 잘 갔다라고 생각을 하고, 부산이란 대도시에 남자 프로농구가 없다는 게 좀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케이씨씨가 가서 차라리 전주에서 이렇게 해줄 거면 그냥 열심히 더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약오르게. 제가 비유를 하자면, 이걸 또 못 알아듣는 사람들이 있어서 비유를 하자면, 여자친구가 네, 남자친구한테 서운했어요. 서운할 때마다 내가 에르메스 사줄게. 좀만 기다려. 에르메스 사줄게. 근데 여자친구는 좀 기다리다가 에르메스 언제 사줄 건데? 언제 사줄 거야? 그래서 기약 없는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근데 여자친구 갖고 있는 샤넬백을 갖고 있었는데 누가 샤넬을 옛날에 사줬는데 그걸 사준 게 아니라 빌려놓은 거야. 어, 그래서 사준 게 아니라 빌려놓은 거여서 그 샤넬 지금 돌려주자. 어, 그 대신 내가 중고로 프라다를 사줄게. 어떠세요? 어떠실 것 같습니까? 그래놓고 어머니한테는 에르메스를 사주려고 돈을 모으고 있다는 걸 알아버렸어. 그럼 어떡해요? 이거 참을 수 있어? 근데 여기저기서 딴 남자들이 에르메스를 사준다고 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겠냐고.
가겠냐고 안 가겠냐고. 자, 그렇게 해, 그렇게 해서 헤어졌어. 그러면은 그 남자는 누구 욕할 거야? 그 여자 욕한다고. 전주시가 전주케이씨씨 욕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이 부분이에요. 자, 부부랑, 부부랑 막 십팔저팔하고 싸우고 갔어. 법정 갔어. 그럼 아무리 내가 잘못했어. 내가 뭐 바람 피고 사고를 쳤어도 누구 잘못이라 그런다? 참지 못한 와이프 잘못이라고 해요. 그게 지금 전주시의 입장입니다. 저는 더 안타까운 게 뭐냐면, 전주가 사실 커다란 수익 구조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전라북도가 그렇게 커다란 수익 구조가 많지 않은데, 자, 전북현대 뭐죠? 전북현대 축구로 명문구단입니다. 전주케이씨씨 뭐죠? 농구로 명문구단입니다. 자, 전북현대가 있는 부지가 외곽 부지입니다. 에, 외곽이어서 아직 발전이 좀 덜 됐습니다. 근데 자, 거기에 전주케이씨씨 경기장을 지었다. 그러면은 인구가 거기서 모이겠죠. 전주 사람만 가겠습니까? 익산 사람도 가고, 남원 사람도 가고, 군산 사람도 가고, 정읍 사람도 가고, 논산, 심지어 대전까지도 농구 좋아하는 사람들이 갈 수 있어요. 자, 그거까지 지었어. 거기다 또 뭐 지어? 야구장까지 지어. 그러면 거기에 사람이 몰린다 안 몰린다? 몰려요. 그러면 거기다가 쇼핑센터를 짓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야, 우리가 이렇게 스포츠 컴플렉스가 있는데 현대, 신세계, 너네 와서 여기 싼 땅에다가 오 층짜리 저기 수도권에 있는 아울렛처럼 싹 지어버리면 이게 엄청난 소비 도시가 되지 않겠냐? 어떻게 생각하세요? 무섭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전주시가 너무 잘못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안 했던 이유가 김승수 시장이었어요. 원래 이걸 추진하려고 한 사람이. 근데 우병기 시장으로 변하면서 인수인계를 했는데 이제 보통 그러잖아. 가게를 내가 인수를 받았어. 근데 전 가게 사장이 이것만큼 꼭 해달라고 했어. 하겠냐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지. 솔직하게. 인수인계를 받을 때. 맞잖아. 그걸 해야 되게 된다는 건 알지만 내가 가장 중요하게, 내가 가게를 열면은 이것 먼저 할 것이라고 마음을 먹었을 거 아니야. 예, 그래서 그것 먼저 하고 이거를 차선책으로 돌리다 보니까 이런 사고가 터졌다. 이렇게 해서 우병기 시장이 케이씨씨가 갔다고 해서 아쉬워한다? 그렇게까지 아쉬워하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심각하니까 좀 비유를 좀 세게 했습니다. 그냥 재미를 좀 봐주시고, 또 뭐 코리안 스텝 비유 틀렸다고 막 여기저기서 물어뜯지 마시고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댓구알.